농사하는 사람이 어디가 있어야 되노?
동사. 여보, 저게 능수화인가 저게 피잖아. 저게 피는 게 이제 장마가 온다는 거야. 풀밭이야.
어.
여보, 이거 봐. 이거 쇠비름, 쇠비름.
새비름.
쇠비름 이거 얼마나 좋은지 알아, 여보? 그 전에 못 맸으니까. 놔뒀다가 참.
올천. 음.
아우, 힘들어.
저, 가지 안 따나?
다시 따야지. 이거 저거네.
응?
오이고추.
오이고추?
응.
이것도 좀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중간중간 알, 알찰락하면.
아니, 일단 뽑아 놓는 거지.
음.
일주일 안 왔더니 부추가 이렇게 커버렸어. 로메인 상추는 꽃 같다, 꽃.
음.
이거 봐. 장미꽃 같지, 여보.
장미꽃 같네.
너무 예쁘다.
완전 이거 슈퍼마켓이네.
응.
이쪽에는 기켜봐, 한 게, 이쪽에는. 그 나도 밑에 더 캐, 밑에 있을 줄 아나.
어? 어, 그렇지.
응.
흙이 많아가지고.
감자가.
양상, 나 양상추 이렇게 농사 잘 지을지 몰랐네, 우리가.
응? 뭐, 꽃이네, 양상추가.
어머니, 이거 봐봐. 이렇게 농사가 잘 됐어.
그렇게.
가지가 어머니 딱 한 개 달렸어, 큰 게.
싱싱하네.
싱싱하지, 금방 뜯어와가지고. 어머나, 가지 색깔 예쁜 것 좀 봐.
응?
우와, 너무 예쁘다, 그지? 응? 어머니, 오이가 이만해?
어?
오이가 달아.
달아?
응. 세상에나. 그제?
음.
맛있네. 달지, 어머니?
달제?
응. 아, 한 접시만?
음.
멸치액젓으로 간장 조금.
오이가 너무 길, 오이가 너무 길지 않나, 먹기.
어, 이거 조선간장이다. 오이가 안 길지.
음.
애기 귀엽잖아. 매실은 아주 조금만. 고춧가루.
참기름 안 넣는 것 같아.
참기름 안 넣죠. 아무데나 참기름 넣는 게 아니에요. 에? 여보세요. 양배추가 약간 케일 같아.
케일인 것 같아.
아까 요거 다 데쳐낸 거.
음.
소금 약간 넣고 쇠비름. 쇠비름을 살짝 데쳐내세요. 근데 희한하게 데쳐서 놓으니까 색깔이가 이렇게 바뀐다.
음. 금방.
좀 신기할 정도로.
음.
그다음 들기름으로 해야죠. 들기름.
음.
마늘. 고춧가루는 안 넣겠습니다. 조물조물. 됐어. 이거는 뭐 슴슴하니까 다 드셔도 돼요. 이거는 쇠비름을 잘라서 고추장으로 무쳐요.
음?
고추장하고 된, 이거 조금밖에 없어갖고 마늘, 들기름, 고춧가루 왜? 좀 넣어야지. 액젓만 살짝 넣어줄게.
담궈놨다. 겨울 내고 먹어. 응.
응, 무쳐 먹으면.
그러면 좋다 카야.
응, 맞아. 이거 물 흘릴까봐 여기에 휴지 넣고 막 이렇게 했어.
응.
그 뭐,
우리 어머니
살아라고.
뭔 꽃을?
또 꼬장이도 꽂았다.
꼬쟁이도 꽂고 넘어질까봐.
응. 업, 넘어지더라 카이 자꾸. 응.
음,
어이구, 어머니 꽃이는.
한번 먹을 거야.
그냥 따문,
이거는, 이거는 먹어.
이거는 양배추 이파리인데 어머니 쪘어. 밥 싸 먹으려고.
뭐 하는?
된장찌개 하려고.
아, 감자를.
써서 그러면 아주 좋죠. 자, 어머니 한 개, 당신 한 개, 나 한 개, 사이좋게 한 개씩.
아이야.
수제 두부네.
수제두부.
다 해가지고.
응.
아,
대파를 어머니 두 단을 갖다 심었더니 좋네.
응.
아주 요긴하게 잘 먹네. 됐습니다. 이제 밥만 되면 되겠어요. 편하게 익었어. 아, 몇 개 익었어.
니 안에 그것도 저, 그, 응, 응.
그거 딱, 그 내일 가야 되니까. 가지고 살고 하고 나도 사 먹어요.
더위지.
응.
안 맵네.
어?
안 매워.
안 맵다고?
응.
안 맵지 어머니? 어디야? 어.
아니, 현주 갈 때 같이 가야 되는데 현주가 아직 안 가봤어.
알았어.
아직 가은이 집이 엄마?
아, 저녁은 먹었어?
아니,
아, 그래. 알았어.
오면 해줄 거야?
어, 조심히 와.
뭐 모르는데?
어. 아니, 나는 생일 파티 가서 저녁 안 먹는다고 할 줄 알았지, 여보. 자, 감자를 일단 꺼내놓고요. 자, 어머니는 된장찌개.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오늘 어머니랑 텃밭에 가서 풀도 뽑고 나물도 다듬고 이 텃밭 한 상을 데려왔습니다. <laughs> 근데 반찬이 생각보다 많이 이렇게 장만하게 됐네요.
요거는,
비, 쇠비름 나물이 또 이렇게 잡초처럼 나 있어서
응.
음.
쇠비름 나물하고 오이 어머니 아까 딴 거, 가지 딱 한 개, 어?
응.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우리가 뭔지 모르고 했다가 늦게 양배추인 줄 알았대.
아니 당신이 양배추라고 모종을 가지고 왔는데 양배추도 아닌 것이 케일도 아닌 것이 좀 희한하고 있어요.
케이, 어머니가 날 좋아한다고 살고도
살구도 가지고 오시고 감자도 사이좋게 한 개씩.
가득 해봤네. 네.
<laughs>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볼게요. 어머니도 맛있게 잡수셔요?
아, 잘 먹게.
<laughs> 그죠 어머니?
어?
맛있네.
맛있죠?
어?
음,
맛있네.
오,
다 분이에요.
맛있네.
그러니까 금방 채가지고.
오,
<laughs>
너무 훈훈하네요.
자, 여기 어머니 여기다 놔줄까? 고추?
응.
응.
와, 감자 진짜 맛있네.
그래, 감자가 너무 맛있다.
나는 이 가지나물이 좋더라.
가지나물 좋지.
엄마 그거 안 맵나?
안 매워.
어?
응.
안 매워.
안 매워?
안 매워, 안 매워.
아이고야.
안 맵네.
<laughs> 응.
하나 줘봐.
음, 이거 있니다.
거기 있어, 어머니.
먹어보지 마.
나눠놨어. 응.
이거 안 맵다고요?
안 매워.
<laughs> 음.
음.
가지하고 농사져가.
음.
안 맵지?
음.
음, 안 매워. 어, 이거 한번 먹어봐야지. 음. 음. 여보, 밥 하는데 얼만큼 걸렸어?
음?
이거 하는데. 후딱, 후딱 밥상 하는데.
한 시간.
한 시간, 그지? 한 시간에 상까지 다 차렸네.
음.
이렇게 했는 집이다.
음. 음. 먹어봐요.
어. 줘봐. 어.
음.
가지나무 좋군요.
음. 아니, 이 들깨 잎이 어머니, 이파리 따먹는 거 달락했거든요, 모종을.
음.
근데 오늘 가보니까 들깨가 맺히고 있어, 뽑혀가지고. 그러니까 아저씨가 착각했는갑다. 여보, 이것도 먹어봐.
음, 음.
맛이 독특해요.
상추가 희한하구나.
음.
왜?
상추가.
음.
근데 감자도 진짜 맛있네.
그래.
그래, 완전히 전체가 다 분이지.
어, 전체가 진짜 분이네. 분감자네, 분감자.
그래.
야, 진짜.
근데 어머니가 맨날 말하잖아.
어.
여기 촌에서는 지만 부지런하면 먹을 게 셌다고.
그래. 음. 짐은 부지런하 봐라.
음.
뭐 그 셌다 카는.
그러니까.
그제?
<laughs>
<laughs> 농사 져가지고 이래 먹으니까 얼마나 좋노.
음.
마음이 흐뭇한 게. <coughs>
맞아, 어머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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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맞아. 어딨나? 음.
이거, 이거 맛있지, 여보?
맛있네. 음, 맛있다.
그래.
음,
어머니, 작은 거 하나.
맛있어요.
자, 어머니, 이거 하나 잡숴봐.
맛있네.
싸서. 아주 맛있어. 응, 이거 하나 잡숴봐. 그래, 쌈장 싸먹으니까 맛있다. 아이고, 근데 오늘 배추 사장님이 어머니 배추 줬지?
음.
그거 어머니 아까 다듬은 거 그거 무 순친 거 줬지?
그래, 많이 얻었네.
그러니까 할 일이 많네. <laughs> 응?
그 다음은 뭐, 오래 먹는다 카냐.
밥 먹고 저거 무청김치 담아야 될 판이야, 지금.
그렇게.
음.
잡숴보세요, 이거.
응, 먹었다.
제철 음식 먹는 게 뭐 건강에 좋지 뭐.
응.
음.
빨간 것도 있고, 뭐, 하얀 것도 있고.
저게 수, 수국이에요, 수국. 맞지?
수북꽃이 뾰족뾰족한 것도 있더라.
수국. 음.
이건 수국은 아닌 것 같아.
아니, 아닌가?
아니다, 이건 아니다.
그지?
수북꽃이 아니다.
음.
아, 그럼 이 꽃이 뭐야, 이러면?
수북꽃은 뾰족뾰족하더라.
그래, 수국은 꽃 모양이 다른데, 야는 여보 네잎클로바처럼 생겼어.
아, 이거를, 꺼- 이거를 한 개 딱 끊어줘.
응. 아가, 나도
어.
아, 봐봐.
하나 끓여주더라, 가이.
어, 네잎클로바처럼 꽃잎이 네 개야, 네 개.
음.
오늘, 오늘 또 과자카대 밭에.
음.
성님 과자 소리도 안 하지만.
음.
꽃 구경했어, 그래서 어머니?
응. 뭐, 몸에.
음, 음, 잡수셔. 꽃 구경 잘하셨구만.
응.
꽃도 하나 얻고.
응. 쭉 끌어가 주더구나.
음,
그 밑에 내년에 다 한대. 갱변에.
어.
내년에. 올해도 내년에 할 것도 숨어놨대. 응.
꽃, 꽃 다 심는데?
응.
음.
갱변에 왜?
당신은 다 먹었어?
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밥 좀 더 줄까, 이거?
음.
밥 더 줄까?
여기 있다.
나 됐어.
나 이거 만 남어.
아, 예. 음.
한 숟갈만 더 가라.
어머니 한 숟갈만 도와줘, 당신.
됐어요.
많다, 가이. 다 가져가.
아유.
됐어. 이만하면 됐어, 나. 예.
어, 많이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여보, 박자를 좀 맞추세요. 박자. 어머니하고 내가 먹고 있는데 혼자 잘 먹습니다 하고 있어. 음. 이렇게, 이게 쭉 늘어진 게 막 이게 나비, 나비가 막 날아다니는 것 같다, 여보.
근데 이제 부, 꽃이 부, 꽃이 풍요롭고 부유한 그런 상징이네.
응? 그러니까
복스럽고 복이 들어오디 이렇게 부유하네. 맘, 맘며느리 얼굴이네.
이 찍어봐.
당,
아니, 여보, 이게 저거야. 한 송이가 이렇게 큰 거야.
당신 얼굴하고 좀 닮았네. 안 그랬나, 마? 닮았죠, 좀?
어때, 어머니 닮았어?
응.
<laughs>
아따, 요거는 뭐 스릴 있네, 스릴. 요건 스릴 있네.
그래? <laughs> 살구 한 개 먹어보자.
응, 뿌리다, 이거는.
어?
응, 꿀이다, 꿀.
나는 시큼시큼 해야 돼요.
이런 거 보자.
음.
이렇게. 무는 거,
어머니,
응?
무는 건 싫어요.
애비는 이거 단 거 싫어해. 이거, 이런 거 싫어해. 말랑거린 거.
아.
딱딱해야 돼.
나는 과일이 여물, 여물고, 막, 다이나믹하고 스릴 있어야 돼.
음. 아, 맛있다. 맛있게 잘 먹었다.
아, 이 맛이야.
이 맛이야.
음.
하나 먹어봐.
아, 나는 안 먹어, 어머니.
나는 이 복숭아, 이게, 이게 좋다.
안녕하세요. 까치맘인데요. 는 배추 농사를 아주 많이 하시는 사장님께서 유월에 배추를 수확하셨는데 늘 저희에게 이렇게 좀 식재료를 많이 제공해 주시는데 올해도 배추를 조금 갖다가 먹으라고 하셔서 배추를 가지러 갔더니 글쎄 너무 많은 양을 주신 거예요. 네, 배추 김치를 담아서 우리 둥지님들과 함께 나눠 먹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어, 김치 이벤트는 이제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거기에 이렇게 신청해 주시면 되고, 음, 배추가 엄청 시원하고 아삭하고 그래요. 음, 모두 많이 참여해 주셔서 좋은 이벤트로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배추 한 포기를 딱 잘라 보니까 배추가 커서 네 쪽을 낼 수가 있더라고요. 뭐 한 분에게 한, 한 포기씩은 드려야 되지 않겠나. 이래서 한 포기씩 이렇게 보내드리려고 지금 계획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많이 참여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